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을 찍었습니다. 오랜만에 차를 타려고 봤더니 차 기름이 없더라고요. 기름부터 바로 누를게요.
분할 때까지 신용카드를 뽑지 마세요.
이 고급.
아, 얘는 고급유 안 넣어주면 큰일 납니다. 좀 부끄럽긴 한데 제가 그동안에 이제 뭔가 박스터 롱텀 시승기를 계속 찍고 싶기도 했었고 그동안 왜 쉬었는지 그래서 변명 정도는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오늘 현미랑 같이 영상 찍어보려고 합니다. 이 포르쉐 고질병 띵띵거리는 거 이거. 이거 어떻게 안 되나? 이거 맨날 띵띵거립니다. 이거 이렇게 앞에 차가 좀만 가까이 있으면 맨날 난리를 핍니다. 일단은 제 얘기를 하자면 그동안 있었던 얘기를 먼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혼자서 유튜브를 운영을 하다 보니까 촬영, 편집하는 거나 콘텐츠를 구성하는 것까지 제가 다 기획을 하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많이 부담스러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부담감이 느껴지니까 계속 이렇게 차일피일 미루다 보니까 이 지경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쉬는 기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의욕도 없어지고 그러면서 오래 쉬게 되었습니다. 저는 사실 굉장히 자기객관화가 잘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저를 평가를 했을 때는 저는 유튜브를 할 만한 인물이 아니라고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의문점들이 사람들이 도대체 나를 왜 보지? 무슨 재미로 보지? 내가 이쁜 것도 아니고 재밌는 것도 아닌데 내가 다루는 컨텐츠도 사실 재밌는지도 모르겠는데 도대체 나를 왜 볼까? 이런 의문점이 항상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유튜브가 내가 찍으면은 거기에 따른 뭐 조회수나 반응이 따라오기 때문에 조회수에 대한 스트레스도 좀 컸던 것 같아요. 내성적이다 보니까 유튜브라는 것에 대해서 되게 부담스러웠고 거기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해보게 됐던 것 같아요. 근데 기다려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응원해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용기를 얻어가지고 내가 이렇게 있으면 안 되겠다, 다시 또 열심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네, 또 유튜브를 열심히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미래에 대한 걱정은 누구나 있잖아요. 좀 쉬면서 저의 미래에 대한 고민도 굉장히 많이 했던 시기였고요. 그리고 사실 성형도 하려고 했었는데 제가 또 완전 게으른 사람 아니겠어요. 그 오랜 기간 동안 하지 못했습니다. 갑자기 제가 선글라스를 쓰고 나와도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제가 많이 게으르고 내성적이고 노잼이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냥 그저 평범하게 차 좋아하는 여자일 뿐인데 이렇게 관심 가져주시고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부족하겠지만 좋은 영상 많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음, 좋댓구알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만약 보고 싶은 컨텐츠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이제 바로 박스터 롱텀 시승기로 넘어갈게요. 자, 여러분, 이 차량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박스터 사 점 영 지티에스입니다. 뭐 제원은 뭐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옵션 이거저거 넣고 출고 가격이 일억 사천오백이었는데 이천이십일 년도 사월에 출고해서 지금 삼 년하고도 한 이 개월 정도가 지난 시점입니다. 그리고 박스터가 한 번쯤 경험해 보셨던 분들이라면 다시 생각나게끔 한다는 그 마성의 차인데요. 사실 이 박스터는 저의 첫 번째 차가 아니었어요. 어, 전에는 이 점 오 에스 차량을 탔었는데요. 전에 이 점 오 에스를 탈 때 만족감이 사실 엄청 컸어요. 저의 첫 번째 스포츠카기도 하고, 그리고 포르쉐라는 것만으로도 심장이 뛰는 것처럼 굉장히 좋았는데, 사실 사 기통이고 그리고 더군다나 지티에스 차량도 아니었기 때문에 이게 뭔가 의기소침한 그런 게 있었지만 사 점 영 지티에스로 자연흡기로 나왔기 때문에 저는 박스터에서 박스터로 바로 갈아탔습니다. 그래서 박스터를 타면서 들었던 유지비, 뭐 데일리성, 또 장단점이 있잖아요. 그런 장단점에 대해서 느낀 점을 한번 제가 생각나는 걸 다 총동원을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데일리성부터 얘기를 해야겠죠. 데일리성 하면은 빠질 수 없는 거, 승차감입니다. 승차감은 의외로 괜찮아요. 정말 편안한 세단을 기대한다면 그건 범죄죠. 하지만 운전 스타일에 따라서 방지턱 살살 넘고 요철 잘 피해 다니고 그냥 좀 악셀이나 브레이크 부드럽게 밟고 하면은 적당히 편안하게 타고 다닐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차는 사실 근데 승차감보다 하차감이 좋은 차라 뭐 그렇습니다. 연비는 아무래도 뭐 사실 저는 연비 좋다 좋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래도 뭐 일반유나 디젤을 넣고 타셨던 분들에 비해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뭐 시내 주행할 때는 뭐 기본 오 정도 되고 한 오에서 칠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고속 주행 시에는 한 십사에서 십오 킬로미터 노력을 무단히 하면은 그렇게 나온답니다. 근데 아시죠? 여러분들도 한번 쏘기 시작하면은 연비 네, 한 자리 숫자인데 그 오도 안 나옵니다. 아시죠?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데일리성이니까 수납 공간. 예, 수납 공간 하면은 사람들이 사실 이 차에 뭘 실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아직 싱글이거나 아기가 없는 부부가 타기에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차가 수납 공간 자체는 되게 많은데 용량 자체는 크지 않은 느낌? 잡템을 보관하기에는 굉장히 용이합니다. 이거 아마 근데 박스터라서 가능한 건데 탑을 열면은 아마 여기 냉장고도 들어갈걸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냉장고가 들어간다고요?
탑 열면 여기 냉장고 들어갈 것 같아.
큰? 아닌 것 같은데.
좀 부득이하게 정말 큰 부피가 큰 짐을 실어야 될 때는 뚜껑을 열고 가야 될 때도 있지만 뚜껑 열면 일단 실리잖아요.
아, 그리고 데일리 하니까 하는 말인데 겨울철. 이 모든 스포츠카들의 쥐약은 겨울이기도 한데 일단은 겨울철이나 비가 오면은 지하 주차장에 그냥 모셔놓고 다른 차 타고 나가야 된다고 봐야 됩니다. 순정으로 달려있는 이 피제로가 눈비 오면 그냥 쉣이에요, 쉣. 진짜 박스터 순정으로 피에스포에스 출고받으신 분들은 진짜 고마운 줄 알아야 돼요. 아무튼 그 잘 딸지도 않고 진짜 데일리로 생각하신다면은 저는 윈터 타이어는 염두에 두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실 타이어 사이즈가 뭔가 애매해요. 그래서 타이어가 좀 잘 없기 때문에 겨울철마다 이제 윈터 타이어를 구하려는 박스터 차주분들의 절규가 여기까지 들려요. 윈터 타이어는 미리미리 주문을 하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사실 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입니다. 이제 유지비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일단 보험료. 보험료는 이거는 사람마다 정말 다른 건데 제 기준으로 만 이십삼 세 기준으로 말할게요. 어, 그냥 뭐 넣을 거 다 넣고 자차 다 넣고 그냥 저 단독으로 혼자 들어가서 사백 정도 나옵니다. 자, 그리고 소모품. 소모품 얘기를 해볼게요. 사실 차를 출고하고 삼 년 동안 뭐 소모품에 돈 쓸 일이 없었어요. 이게 쿠폰도 나오고 보증도 저는 스탁 찬 거 아시죠? 이 년 플러스 이 년 해가지고 사 년이기 때문에 뭐 소모품에 돈 쓸 일은 전혀 없었던 것 같고요. 하지만 보증이 지나고 나면은 추후에 교환해야 될 소모품 가격이 포르쉐입니다. 비싸요, 비싸. 아, 그리고 특히 타이어도 비싸고요. 그렇습니다. 일단은 기름값, 유류비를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유류비로 따지자면은 이 차가 연료 탱크가 육십사 리터거든요. 고급유 천구백이십 원 기준으로 했을 때 만땅을 넣잖아요. 한 십이만 원 조금 넘게 들어갑니다. 저 같은 경우에 차를 잘 안 타기 때문에 기름 한 번 넣으면 이 주 이상은 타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 이 차를 정말 자주 타시는 분들이라면 이제 기름값이 좀 많이 나가겠죠. 그리고 자동차세, 자동차세는 뭐 아무래도 배기량이 배기량인 만큼 좀 많이 내고 있습니다. 백만 원 조금 더 내고 있는데 이거는 뭐 연납하면 조금 할인도 되고 한다고 하니까 뭐 위택스나 이런 뭐 페이지 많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기타 등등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뭐 세차, 뭐 톨비, 뭐 갑작스럽게 들어가는 지출, 뭐 자질구레한 거는 다들 아시죠? 본인 하기 나름입니다. 어, 햇빛이 너무 뜨거워서 차로 들어왔는데 이제는 장단점이나 뭐 만족감 얘기를 할 거기 때문에 또 그런 거 하면은 주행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주행을 하면서 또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끼우.
Let's get it.
Get it. 자, 여러분들 드디어 대망의 장단점 시간입니다. 일단 장점으로 따지면 일단 포르쉐고 엔에이다. 그게 정말 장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일단은 포르쉐고 엔에이면은 끝났죠. 그리고 출력이 높아서 아쉬움이 없다는 건데요. 제 아마 박스터 중에 지금 나온 사 점 영 지티에스가 역대 박스터 중에 가장 출력이 높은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가끔은 이 차가 너무 빨라서 무섭다는 생각이 들 만큼 출력에 아쉬움이 없습니다. 이거는 장점이기도 하고 단점이기도 한 그런 건데요. 일단은 소리가 좋다입니다. 소리가 정말 좋은데 모듈 정도는 정말 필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차고가 높아서 데일리성이 굉장히 좋아요. 뭐 다른 차들은 못 들어가는 그런 주차장 같은데 잘 들어갈 수 있고, 생각보다 뭐 이렇게 차고가 높이가 막 극단적으로 낮거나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 그리고 뭐 이거는 비난받을 수도 있지만, 어, 연비 운전을 하면 연비가 좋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비싸지 않은 유지비입니다. 왜냐하면 뭐 점화 플러그, 뭐 엔진 오일, 미션 오일, 브레이크액, 뭐 브레이크 패드 이런 식으로 웬만한 쿠폰들이 다 있기 때문에 뭐 차를 출고하고 뭐 이게 쿠폰 다 소진할 때까지는 유지비가 많이 안 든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운전하기가 쉽고 뭐 모든 면에 있어서 좀 팔방미인이다 보니까 스포츠카 입문으로는 정말 제격인 것 같아요. 그리고 부가 설명이 따로 필요 없는 현존 최강의 미션 피디케이라는 점입니다. 이건 뭐 따로 설명 안 해도 여러분들 모두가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무슨 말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피디케이 그죠? 그리고 피디엘에스가 정말 기가 막히는데 어, 주차장에서 빠져나갈 때부터 기분이 좋아요. 피디엘에스 암튼 일 정말 잘해주고 있고요. 정말 극장점인데 이제 진짜 마지막 내연기관 박스터예요. 여러분 이번에 박스터 차 나온 거 보셨죠? 저도 박스터 정말 좋아하고 드는 생각은 없지만 이거는 저도 어떻게 커버를 못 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점 가겠습니다. 이 가격대에 살 수 있는 최고의 오픈카라는 점입니다. 모든 다방면에서 느낄 수 있는 게 정말 많은 장점만 모아놓은 그런 좋은 가격대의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박스터가. 이제 조금 두렵긴 한데 이제 단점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사실 뭐 제가 생각했을 때 단점이 엄청 부각되는 건 많이 없거든요. 그렇지만 제가 삼 년 이상 타면서 좀 극단적으로 느껴졌던 단점들.
네, 그런 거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일단은 좀 소소하게 시작해보자면 자잘한 경고등이 많이 뜹니다. 뭐 풀 빔 경고등이라든지 뭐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이라든지 뭐 갑자기 어처구니 없이 뜨는 경고등이라든지 뭐 이런 게 좀 많이 뜨는데요. 그렇지만 그 이때까지 느껴봤을 때 정말 큰 문제 아니었고요. 사실 포르쉐가 그걸로 유명하잖아요. 경고등이 떴는데 그 경고등이 그 경고등이 아니야. 만약에 이게 마팅이 가면 다른 경고등이 떠요. 자잘한 경고등이 좀 많이 뜹니다. 그리고 이건 장점에서 다뤘지만 아쉬운 배기음입니다. 하지만 뭐 모듈이나 링크 파이프로 해결 싹 가능하니까요. 차를 사시면 모듈이나 링크 파이프 정도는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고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뭐 잡소리가 생각보다 좀 있는 편이에요. 뭐 탑에서 나는 잡소리, 뭐 이런 풍절음이라든지 이런 게 다른 차량에 비해서 좀 심하다 보니까 좀 예민하신 분들한테는 이 박스터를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탑으로 가보자면 탑 관리가 조금 빡세요. 어, 근데 뭐 같은 경우에 탑 관리를 그냥 뭐 안 하고 있어요. <laughs> 왜 안 하냐? 뭐 그냥 안 열면 돼요. 그러면 그게 탑 관리가 아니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노면을 굉장히 많이 타는데요, 이 박스터가. 그거에 이어서 고속 안정성이 좀 많이 불안해요. 좀 통통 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많습니다. 그리고 사실 음, 보증 연장 비용이 비싸요. 이게 보증을 저는 그래도 스탁 차량으로 사 년까지 받았지만 어, 보증 연장 비용이 제가 알아봤을 때는 굉장히 비쌌어요. 그리고 피디케이에 고질적인 문제도 있기 때문에 보증 연장은 어떻게 보면 뭐 차를 계속 탈 거면 필수라고 할 수가 있는데 어, 그래도 보증 연장은 하는 게 이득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그렇지만 너무 비싼 보증 연장이 저는 단점이라고 한번 꼽아봤습니다. 제가 그래서 보증 연장을 이제 할 때가 슬슬 다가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피씨케이에 가입했어요. 피씨케이에 가입하면은 좀 할인을 해주더라고요. 참고하세요. 포르쉐를 사면서 이 차가 박스터고 포르쉐니까 듣는 소리기도 한데요. 포르쉐를 샀는데도 그 돈씨 소리를 듣는 차입니다. 왜냐면 이왕 일억 쓴 거 일억 더 써서 구일일 가지 그랬냐라는 말들을 그래도 꽤 들었는데요. 사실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고 이 사 점 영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그런 말을 하지는 않습니다만 어, 그 돈씨 소리를 좀 듣습니다. 좀 돈 더 써서 구일일 사지 왜 그거 샀냐라는 말을 좀 듣긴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 저 할 말 있어요. 사실 구구이 지티에스 까브리올레를 저는 출고까지 했었는데요. 가격대도 너무 헤비한 것 같고요. 저는 아무튼 제 성향에 안 맞았었습니다.
어, 그리고 사실 저는 구구일을 갈 거면 타르가 아니면 지티쓰리를 갈 거 아니면 저는 구일일은 네, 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감가 우주방어 박스터라는 말이 있었죠. 사실 그것도 옛말이에요. 요즘 감가 좀 쩔더라고요. 이 감가 폭이 뭐 줄었다가 늘었다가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네, 이제 감가 안 된다는 말도 옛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감가 있고요. 사실 감가 생각하면 차를 사지 말던가 아니면 사서 뭐 냉장 보관을 하던가 해야 됩니다. 아시죠, 여러분? <laughs> 여러분, 이렇게 장단점이 끝났고요. 이제는 만족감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만족감으로 따지자면은 정말 높죠, 사실 박스터는. 박스터는 정말 제 기준에서는 올해 탈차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질리지도 않고 정말 무난하고 뭐 어느 방면에서 봐도 아쉬운 부분이 많이 없기도 하고요. 사실 슈퍼카를 눈독 들이고 있는 게 아니라면 박스터 혹은 구일일이 정말 최고의 차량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다방면에서 정말 최고입니다. 진짜 최고 박스터. 마무리를 하면서 좀 자잘한 거 넣어볼게요. 별점인데요. 별점은 오 점 만점에 사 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일 점을 깎았냐라고 할 수 있는데 지티쓰리로 넘어갈 때 줄 일 점을 좀 아껴뒀다가 지티쓰리로 넘어갈 때 시원하게 그냥 오 점을 주려고 사 점을 했습니다. 마음속에서는 뭐 오 점입니다. 솔직히 이 차를 추천하냐라고 했을 때 저는 무조건 추천드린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여성분들은 정말 엄청나게 매력을 느끼실 차고 남성분들도 충분히 매력을 느끼실 만한 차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뭐 저의 구구절절한 변명과 그리고 뭐 박스터 롱텀 시승기를 찍어봤는데요. 사실 제가 하는 말이 도움이 될진 모르겠지만 뭐 박스터를 타고 계신 분들이라면 저랑 비슷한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저는 박스터를 오래 타기도 오래 탔지만 사 점 영이 시작이 아니라 이 점 오에서부터 넘어온 거기 때문에 사실 저의 이십 대를 다 함께 한 차가 박스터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만큼의 정말 만족도가 높은 차고, 네, 이렇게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배 안 고파?
뭐 식사하시는 것까지 찍으시려고요?
아니, 그냥 물어보는 건데.
그럼 영상 마무리하고 물어보셔야 되지 않을까요?
알았어요. 여러분 아무튼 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빠바!